비유에 가려진 비밀 첫 번째, 밭의 비유 들을 귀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메시지 선포합니다. 오늘부터 예수님은 지금까지 하고 계셨던 사역의 방식을 다르게 전환시키시며 새로운 방식으로 제자들을 훈련하기로 결정하시는데요. 4절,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비유로 제자들을 훈련하기 시작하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이 가르침의 방식이 바뀌었다는 것은 이제부터는 예수님의 관심도 바뀌었다라는 의미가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왜 비유로 말씀을 시작하셨는지, 왜 이 비유를 가르쳐 주기 시작하셨는지를 주목해야 합니다. 자, 어떤 식으로 지금까지는 말씀 사역을 하셨는가? 그것에 대한 힌트가 우리 8장 본문 1절, 8장 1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하셨었던 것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복음을 전하셨다. 다시 말해 선포의 형식인 설교 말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그러한 비슷한 형태로 예수님은 복음을 전해 주셨었는데요. 하지만 오늘 본문서부터는 예수님이 다르게 돌입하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비유로 시작하셨다. 자, 이 비유가 그렇다면 무엇일까를 우리는 이제 한번 생각해 보면서요. 이 비유, 특히나 오늘 제목인 밭의 비유, 오늘은 첫 번째고요. 다음 주엔 두 번째로 나누게 될 건데, 이 밭의 비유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려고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자, 기적과 설교의 그 어떤 선포 형식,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곳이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그런 방식으로 예수님은요, 많은 사람들을 오늘 본문 4절에 보니까요, 각 동네에서 큰 무리를 이룰 정도로 모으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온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필요 때문에 나왔고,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무슨 이야기를 하시는지 궁금해서 나왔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 예수님이 하는 이야기를 내가 어떻게 이용할까 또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을지 모르는데요. 어쨌거나 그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몰려온 지금 예수님이 비유를 시작하셨던 이유는 오늘 그 많은 여러 많은 사람들 중에 예수님의 말씀을 정말로 듣고 싶어하는 제자의 무리를 가려내시기 위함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 첫 번째가 밭의 비유입니다. 일명 우리가 씨 뿌리는 자의 비유라고도 많이 들어본 비유인데요. 하지만 이 비유에서는요, 씨 뿌리는 자의 역할은 비중이 전혀 없습니다. 씨는 이렇게 뿌리면 안 되죠. 길가에다 뿌려도 안 되고요. 돌과 가시덤불은 제거하고 뿌려야 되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려는 이 네 가지 밭의 상태에서는 씨 뿌리는 농부의 역할은 전혀 중요하지 않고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우리가 어떤 마음의 밭이냐가 예수님께 너무 중요했기에 그래서 우리는 이제부터 이 비유를 밭의 비유다라고 불려야 할 건데요. 자, 밭의 비유, 그 중에서도 오늘 예수님께서 들을 귀 있는 자는 어떤 사람인지 말씀해 주실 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네 가지의 밭 중에 과연 들을 귀 있는 사람인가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자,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요, 예수님은 온 동네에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낫게 하시고 또 여러 가지의 기적과 이사를 통해 사람들의 온 관심을 끌었을 뿐만 아니라 더불어 선포해 주셨던 그 메시지들, 예를 들어 우리가 알고 있었던 그 복의 이야기, 평지수훈이었죠. 누가복음 6장에서 나눴던 복의 이야기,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 이야기, 형제를 사랑해야 되는, 원수를 사랑, 뭐 이런 이야기 전체를 들으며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생각에 궁금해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가르쳐 주셨던 메시지는 한 가지였어요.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나는 너희를 구원하러 온 메시아다라는 사실이었는데요. 하지만 이제부터는요, 제자들만을 위한 특별 훈련을 시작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본문 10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본문 10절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유는 한 가지랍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은요, 허락된 사람에게만 들려져야 하는데 이것을 다 들을 수 없게 만들기 위해 비유로 이야기하신다는 거예요. 정리하면 지금까지 예수님은 기적을 통해서요, 말씀의 사역을 통해서요, 말씀의 선포를 통해서요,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은 감추지 않고 다 드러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요, 사람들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며 온 세상이 아, 이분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일 수 있겠다. 아, 이분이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을 통하여 약속하신 메시아일 수도 있겠다 라는 기대감을 모두가 가질 수 있도록 예수님은 드러내놓고 활동하셨던 것인데요. 그러나 그런 기적과 그런 말씀과 그런 능력을 보면서도 믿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믿지 않는 사람도 여전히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별개의 문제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 믿음이 있는 사람을 추려내시기 위하여 이 비유로 이야기를 하셨다라는 건데요. 자, 이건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 갑니다. 아마 여러분 주변에 있는 친구들 중에 거의 50%는 반은 예수를 믿고 반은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이 대부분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온다? 아니요. 그렇지 않다는 게 오늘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아마 이곳에서도요, 오늘 예수님을 만나러 이 자리에 오신 분들도 계시지만 다른 목적을 가지고 다른 이유 때문에 나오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곳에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소수일 거다라는 건데요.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의 금양로의 기도를요, 계속해서 들어주십니다. 아마 오늘 드린 이 기도는 당장 이루어지지 않았을지 모르지만 여러분들이 기억나지 않는 1월의 기도는요, 반드시 이루어진 것이 있을 거예요. 2월의 기도를 12월에 확인해 보시면 그것 또한 이루셨음을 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성탄절에 예수님의 탄생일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이 금양로 기도를 다시 돌려드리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일하시는 방식이 기도의 응답이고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는 것. 그래서 예수님은 뭘 하시냐면요, 금양로의 기도로 올려드리면, 우리 여러분들이 삶에서의 어떤 일부분을 기도로 올려드리면 응답해 주세요. 그러면서 뭘 얘기하세요? 내가 메시아다. 내가 너희를 구원하러 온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것을 기도의 응답으로 계속하여 알려주시는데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경험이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의 문제가 이 기도의 응답으로 늘 연결되어 이 기도가 이루어지는 만큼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면 좋겠지만 이 기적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귀신이 쫓겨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치유의 기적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 믿지 않더라. 이것이 오늘 예수님이 자기 앞에 몰려있는 온 동네 각 사람들이 몰려와 큰 무리를 이룬 그 사람들을 보며 생각하신 것인데요. 그래서 비유를 시작하셨다라는 겁니다. 어떤 이유로든 예수님 앞에 나오지만 100배의 결실을 맺는 건 오직 예수님의 제자만의 복이 되어야 하기에 오늘 예수님은 모두에게 복 주시겠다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예수님에게 나와 예수님을 구원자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한다면 구원받을 순 있겠지만 그렇지 않는다면 그들에게도 복은 나눠줄 수 없다라는 것이 예수님의 고집스러운 신념이라 하나님의 말씀이라 라는 사실인데요. 그 이유 때문에 오늘 예수님이 이 밭의 비유를 첫 번째로 선택하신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결실의 100배 여러분들 맺고 싶지 않으십니까? 예수를 믿으면서 열매 없는 삶, 예수를 믿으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삶과는 전혀 무관하게 살고 싶지 않은 것, 그게 다 우리들의 마음일 것 같은데요.
자, 100배의 결실을 맺은 좋은 땅과 그렇다면요, 다른 새 땅, 길가와 바위와 가시떨기 밭의 차이는 도대체 무엇일까? 우리가 그 차이를 알아야 오늘 하나님께 나아가 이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나온다고 해서 모두가 믿음이 있는 건 아닌데 적어도 이 차이를 알면 믿음이 생길 수 있다는 거거든요. 자, 그 차이를 알아야 우리는 오늘 그 믿음을 가질 수 있을 건데요. 자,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게 되면요, 이 본문의 내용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씨 뿌리는 사람이 이 네 가지 다른 환경이 공존한 한 밭에 그냥 씨를 뿌린 거예요. 뭐 네 사람이 네 가지 밭에 따로따로 씨를 뿌린 게 아니라요. 오늘 씨 뿌리는 농부가 있었는데 자기의 밭에 돌도 있고요, 가시덤불도 있고요, 또 다 잘 갈려진 기경되어 있는 흙밭도 있습니다. 반면 그것을 테두리로 만든 길가 밭도 있는데 거기에 그냥 씨를 뿌렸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씨 뿌리는 행위를 예수님이 하고 계셨고요. 그리고 이 씨는 이제 나중 8장 11절의 말씀을 이렇게 보게 되면 다음 주에 보게 될 건데요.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이곳에 관심이 있어서 오셨든 관심 없이 그냥 앉아 계시든 나와는 무관한 이야기라고 듣고 계시든 아니면 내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그 간절함으로 들으시든 그 모든 사람들에게 같이 뿌려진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자, 그렇게 예수님은 비유를 시작하십니다. 그런데 사실 어떻게 보면요, 이건 굉장히 비상식적인 행동이었어요. 석회암이 많기로 유명한 그 팔레스타인 땅에서도요, 사람들이요, 씨를 뿌릴 때, 농사를 처음 짓기 시작할 때는 돌과 가시덤불을 제거하는 그 기경의 과정을 누구나 거쳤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쉽게 자기들의 삶의 모습을 연상할 수 있지만 그 농부의 행동은 어쩌면 이해할 수 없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신 건 비유이고요. 이 비유를 통해 여기 내 앞에 앉아있는 큰 무리, 그런데 여기에서 중에는 길가밭도 있고 돌밭도 있고 가시덤불에 있는 사람도 있고 좋은 마음의 밭에 사람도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함이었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6절의 바위밭이라고 하죠. 바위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자갈이나 돌멩이가 아니라요. 우리 누가복음 6장 48절에서 믿음은 어디에 세워야 된다고요? 반석 위에 짓는 집 할 때 그 반석이에요. 반석은 뭐예요? 계속 파고 파고 내려가 흔들리지 않을 지탱할 수 있는 그 지반, 땅을 이야기할 때 반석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이 반석을 가리키는 헬라어 페트라가 동일하게 사용되었다라는 점에서 오늘 이 바위는 그냥 자갈이 아닙니다.
완전히 큰 돌이 제거되지 않은 상태에서 예수님이 말씀의 씨앗을 뿌리고 계셨다라는 건데요. 자, 여기까지 들은 사람들은요, 아마 예수님의 비유가 정말 이상하다, 저 농부는 너무 게으르거나 아니면 무지하거나 이렇게 생각했을지 모르는데요. 그런데도 예수님이 이 비유를 말씀하신 건 지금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모여있는 이 큰 무리가 이런 밭의 형태와 너무나도 똑같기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말씀을 사모하여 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길가와 돌밭과 가시떨기 밭의 사람들처럼 그렇게 그냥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이었다는 건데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점검해 봅시다. 오늘 우리가 나온 이유, 우리가 나온 우리들의 마음은 좋은 밭인지 아니면 길가인지 돌밭인지 가시덤불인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서요, 우리 말씀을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제각각의 사람들, 이 네 가지 종류의 사람들의 차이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오늘 예수님은 그 차이를 헬라어 전치사로 확연하게 구분하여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자, 우리말 성경에는 이 전치사가 정확하게 구분되어 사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잘 이해하기 어렵지만요. 그래서 제가 다르게 쓰인 이 각각의 전치사를 다르게 사용하셔서 말씀하신 이 그림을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요. 참고로 영어 성경은 제가 ESV 버전을 사용했습니다. 자, 한번 그림을 보시면요. 전치사가 각각 다르게 쓰여져 있어요. 저 5절 밑에 파라, 6절 위에 에피. 하나는 이제 헬라어 기호고요. 밑에는 영어 발음으로 써놓은 건데요. 헬라어는 뭐 굴리는 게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발음하면 돼요. N은 N, 8절에 에이스는 에이스. 자, 이렇게 각각의 전치사를 사용했는데 여기에 해당되는 영어 전치사가 5절 밑에 along, 그리고 6절에는 on이 쓰였고요. 7절에는 among이 쓰였고 8절에는 into라는 전치사가 사용되어 오늘 말씀을 기록하였습니다. 자, 길가에 뿌려진 씨앗, 파라라는 건요, along, 이게 along the path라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길가 곁에 뿌려졌다라고 기록을 하면서요. 어디 뿌려졌어요? 그 길가를 따라 곁에 뿌려졌어요. 방향을 보시면 보이시죠? 곁에 뿌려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두 번째로 돌 위에 떨어져 있는 저 씨앗, 저 씨앗은 에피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이 단어를 통해 오늘 예수님이 뭘 보여주셨는가? 내가 원래 뿌리려고 했던 의도된 장소가 아닌 다른 곳에 뿌려졌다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면서요, 돌 위에 화살표가 위로 되어 있죠. 이 씨앗이 위로 향하고 있다면 이 씨앗은 자랄 수 없는 씨앗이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고요.
자, 7절과 8절은 원래의 방향으로 보면 밑으로 들어가는 방향이 맞습니다. 그런데 7절에는 뭐가 있어요? 그림에? 가시가 있죠. 자, 저 사이에 지금 동그라미로 그려져 있는 저 새싹이 자라나고 있는 모습을 그린 거예요. 가시덤불에 저렇게 촘촘하지 않은 그 사이사이에 씨앗이 떨어졌고요. 저 씨앗이 안 자란 건 아니랍니다. 조금씩은 자랐대요. 그런데 오늘 7절 말씀을 보게 되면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안 자란 건 아닌데요. 어느 정도 자라다가 막혀서 자라지 못했다라는 것이 7절 N이 가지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요, 영어 성경을 어떤 전치사를 썼냐? Among, 그 가운데 뿌려졌다, 그 안에 뿌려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8절이에요. 이 8절이 오늘 예수님이 말씀의 씨앗을 어디에 심기, 어떻게 심기를 바라시는지 보여주는 핵심 구절인데요. 자, 우리 8절 말씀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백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멘. 정확히는 좋은 땅 속 안으로, in과 into의 차이를 아시죠? in은 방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라면 into는 그 속 무언가에 날 감싸고 있는 그 무속 안으로, 속 안으로 들어가는 게 into입니다. 그래서요, 이 into를 쓴다라는 이야기는 지금 이 씨앗이 어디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땅 밑 안으로 들어갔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8절 εἰς라는 헬라어 단어인데요. 결국 열매의 결실은요, 씨가 떨어지는 위치에 따라 달라진다라는 사실에서 오늘 여기 너희가 내 말을 듣고자, 나의 이야기를 듣고자 다 모여있지. 그런데 과연 지금 듣는 이 말씀이 어디에 떨어질까? 돌 위에 떨어질까? 길가에 떨어질까? 혹은 가시덤불 사이에 떨어져서 자라나는 것 같은데 안 자라는 그 아슬아슬한 믿음의 현실을 살지는 않겠는가? 이것을 들려주고 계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다음 주에 여기에 대한 예수님의 비유의 해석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서요, 우리들의 삶에 대입해 볼 거예요. 그러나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점검해야 하는가? 다시 말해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없고 여러분들의 삶의 차이는 밭의 주인인 여러분들이 결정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능력인 말씀이 결정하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때로 오해합니다. 하나님 능력이 있는데 왜 못하세요? 하나님이 좀 내 마음 좀 바꿔봐 주세요. 그럼 내가 정말 예수 잘 믿어볼게요. 이거는요, 불가능한 일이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늘도 오셔서 금양로의 기도를 통하여 여러분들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때에 따라 응답하세요. 당장 하시지 않는 것들도 있고 때로는 급하게 해결해 주시는 것들도 있지만 응답하시면서 뭘 들려주시는가 한 가지 동일하다니까요. 얘들아, 내가 예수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너희들 나 믿으면 돼. 이것을 들려주시는 것인데, 그런데 문제는요, 응답받았다고 해서 다 예수님 믿는 건 아니라는 것이 오늘 이 네 가지 밭에서 드러나고 있는 밭의 결과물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한다고 해서 응답되지 않는 것, 여러분들이 아직까지도 믿음이 잘 생겨나지 않아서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것, 하나님 탓하지 마십시오. 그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가꾸지 않았기 때문에 생겨나는 결과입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면 이제 우리는 말씀이 혼란스러워요. 분명히 사도 바울도 로마서를 통하여 예정론, 하나님이 예정하여 택하사 자기의 백성 삼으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주권적으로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능력으로 저들에게 은혜를 주셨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럼 은혜를 주시지 않은 건 내가 택함 받지 않은 사람이라는 겁니까? 이런 의문이 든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이야기는 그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내 씨앗이 좋은 땅에 떨어졌더니 그 땅에서는 100배의 결실이 맺어지더라. 이야기는요, 씨앗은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씨앗은요 죽지 않았다는 거예요. 씨앗은 거짓이 없다라는 거예요. 다만 그 씨가 어디 심겨져야 되나? 좋은 밭, 아주 옥토 같은 그런 잘 기경된 돌도 없고요, 가시덤불도 없고요, 길가처럼 단단하지도 않은 그 밭에 심겨질 때 100배의 결실이 맺어지기에, 오늘 우리의 문제가 있다면, 은혜를 받지 못한 우리의 문제가 있다면 이것은 우리 문제지 하나님 문제는 아니다 라는 이야기인데요. 이 말씀을 마치시며 그리고 예수님은 외치셨답니다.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들리는 소리를 듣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의 소리를, 그 말씀의 의미를 알고자 하는 마음의 귀가 있는 사람이 되어라 라고 외치셨다라는 사실인데요. 이 외치시되라는 헬라어 푸오네이라는 단어는요, 고함치다, 큰 소리로 말하다 이런 뜻이에요. 어떨 때 우리는 고함을 치고 큰 소리로 말해요? 이것을 분명히 알려주어야 할 때. 우리 보통 어머니들 이렇게 하시죠. 고함 칠 때 이렇게 고함 치시잖아요. 그만해! 하지마! 이거 해! 하나, 둘!
이럴 때 고함치잖아요. 그때 하신 게 푸오네이라고요. 이 푸오네이를 통해 뭘 얘기하신 거예요? 들을 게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너희가 내 말의 의미를 좀 듣고 싶어 했으면 좋겠다. 그 들을 귀로 내게 왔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건데요. 이 말씀의 의미가 더 무엇인지 나는 더 이상 이야기하지 않겠다라는 선언과 동시에 더 이상 나는 들려주지 않겠지만 너희가 들을 귀가 되어 듣고 싶으면 나는 이야기해 줄 거다라는 오픈 결말이 들을 귀 있는 사람은 들을지어다라는 예수님의 외치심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굳은 의지가 담긴 표현의 방식이 외치심이었다는 건데요. 오늘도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들리는 대로 듣지 말고 너희들의 마음의 심상에 생겨나는 대로 하나님을 만들어내지 말고 들려진 말씀을 알고자 하는 마음의 귀를 가진 사람이 될 때 우리가 옥토밭이 되어 예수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믿음으로 심어 자라나는 백배의 결실을 가지고 풍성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다 말씀하고 계시는 건데요. 이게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였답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게요. 여러분들이 10년, 20년, 수십 년을 신앙생활 하셔도요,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만들지 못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건요, 타자, 이 타자에는 나를 제외한 모두가 포함되어 있어요. 엄마의 권유로도 교회 나올 수 없고요. 친구의 권유로도 제자가 되는 건 생각 못해요. 심지어 예수님이 기적을 베풀어 주셔도 이미 마음의 문을 닫아버린 사람들은요, 이미 안 믿기로 결정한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신 일이라고 안 믿는다는 건데요. 오히려 우연이지, 내가 잘나서 이건 내 운명이야 라고 착각의 교만에 빠지는 것, 그것의 모든 것, 그 부분, 오늘 예수님은 너희들의 의지의 문제다, 결단의 문제다 이야기를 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인데요. 복 자체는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맺어집니다. 백배의 결실, 농부가 노력해서 얻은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런 농부가 어디 있습니까? 돌 위에 씨를 뿌려요? 가시덤불 제거 안 하고 씨를 뿌린다고요? 아, 그렇게 어리석고 무지한 농부가 어디 있어요? 게으르고 불성실한 사람이 어디 있냐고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신 건, 오늘 내 말씀을 들으러 오지만 누군가는 옥토로 예수님 말씀해 주세요, 듣고 싶어요, 그 말씀대로 살아볼게요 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누군가는요 색안경을 쓰고, 누군가는 마음의 문을 닫고, 누군가는 예수님을 비판하기 위하여 자기들의 갖가지 색깔을 들고 그 자리에 앉아있기에 오늘 예수님이 이야기하시는 것, 너희가 말 들으려고 마음 바꾸지 않는 이상, 결단하지 않는 이상 누구의 의지로도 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신 건데요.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우리 삶에 말씀의 열매가 없는 이유는요, 하나님 능력의 부족 때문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절대 하나님 블레임하지 마십시오. 그 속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시작돼야 될 것이 시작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이 일하고 싶으셔도 일하지 못하는 거고요. 오늘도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도 더디 응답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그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환경은 오롯이 하나님, 나는 오늘도 예수님의 생각이 알고 싶습니다. 나는 오늘도 성경에 이야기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궁금합니다. 이 간절함의 마음을 가지고 들을 귀, 결국에는 우리의 마음의 귀를 열고 주님께 나오는 자에게 오늘도 예수님은 내가 일할 수 있는 사람이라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건데요. 좋은 밭은 예수님을 알고 싶은 간절함을 소유한 사람의 마음이며, 이 마음은요, 오늘 제자들처럼요, 당장 그 말씀의 의미가 뭔지 몰라도 괜찮아요. 9절 말씀 볼까요? 제자들이 이 비유의 뜻을 물으니, 아멘. 몰랐대요. 다 몰랐대요. 예수님이 좋다고 자기들의 모든 재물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따라왔던 마리아, 수잔나, 수산나, 요한나 아무도 몰랐어요. 그뿐만 아니라요, 12 제자들 자기의 집과 아내와 자녀와 경제적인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온 제자들도 몰랐다고요. 그래서 물었대요. 그런데요, 오늘 예수님은요, 그들을 보며 뭐라고 이야기하세요? 10절 이르시되 하나님의 비밀을 아는 것이 누구에게요? 너희에게요. 지금 이 뜻을 물어보는 무지하고 어리석은 제자들에게만 허락된 것이다. 그래서 너희는 누구다? 좋은 밭이다. 이 이야기를 하신다는 것에서 오늘 우리가 무궁무진한 그 전능한 능력의 말씀의 씨앗을 받아내기 위해선 몰라도 괜찮아요. 그러나 예수님께 나아가 예수님 알고 싶어요. 예수님의 계획도 알고 싶고요. 예수님의 비전도 알고 싶고요. 예수님이 나를 통하여 꿈꾸시는 소망도 알고 싶어요. 이야기를 끊임없이 물어보는 사람에게 오늘도 예수님은 찾아와 너가 나를 진짜 메시아로 믿는구나. 너는 좋은 밭이다. 들을 귀가 있는 들을 마음의 사람이다. 이야기를 하신다라는 건데요. 오늘 우리의 마음의 밭은 어떻습니까? 예배를 통해 말씀의 씨앗이 마음 곁에 파라, 혹은 그 돌 위에, 혹은 그 가시덤불 안에 무언가 빠지긴 했지만 그 토양 깊은 곳에 빠져들지 못한 채 여전히 말씀의 씨앗이 일할 수 없는 상태에 머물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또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여러분들의 책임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은혜를 주지 않으시는 건, 오늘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서 일하실 수 없는 건, 오늘 하나님이 무언가의 문을 닫으셨다면 그건 하나님이 무능력해서가 아니라 오늘 우리가 무책임해서이기 때문이라 말씀하시는데요. 그럼에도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간절함으로 나오면 열매 그 예수님이 맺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 열매 우리 보고 맺으라고 이야기하지 않으세요. 이것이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시려고 하셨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인데요. 이번 한 주 예수님을 알고 싶은 그 간절한 마음을 품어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들을 귀 있는 성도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